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 바로 대학 전공 안내 자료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걸 바탕으로 좀 깊이 들어가 볼 텐데요. 특히 오늘은 그 치의예과, 여기 진학을 희망하는 당신을 위해서요.
아, 치대요?
네, 고교 학점제 하에서 어떤 과목을 선택하면 좋을지 그 치의예과 권장 선택 과목 안내를 중심으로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이게 참 중요한 문제죠. 고등학교 때 과목 선택하는 게요.
그렇죠. 당신의 미래를 위한 지도 한번 같이 펼쳐볼까요?
좋습니다. 근데 치의과 가려면 단순히 성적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어떤 역량이 필요한지, 예를 들면 뭐 정교한 손기술이라든지 아니면 과학적인 탐구력 이런 것들을 고등학교 때 어떻게 좀 보여주고 준비할 수 있을까? 이걸 구체적으로 아는 게 중요해요.
네네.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명확하게 방향을 제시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일단 치의과가 어떤 곳인지부터 좀 알아볼까요?
네.
자료 보니까 뭐 당연하겠지만 치과 의사가 되기 위한 기본 소양, 전문 지식 이런 걸 배우는 곳이네요.
맞습니다. 치아나 구강 또 얼굴 쪽 질환의 예방, 치료 전문가 이걸 양성하는 과정이죠.
아, 예과 2년, 본과 4년에서 총 6년 과정이고요.
네, 그 후에 이제 치과에서 국가시험 자격이 주어지는 거고요.
그렇군요. 그럼 어떤 학생들한테 특히 더 잘 맞을까요? 이 학과가?
일단 자료에서는요. 구강 건강, 뭐 치아 관리 이런 데 관심 많은 건 기본이고요.
네.
과학적으로 생각하는 능력, 탐구심, 그리고 이게 중요해요. 정교한 손기술.
아, 손기술.
네, 그리고 세심함, 이것도 필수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공부할 양이 사실 엄청나거든요.
아, 그렇죠. 의학 계열이니까요.
네, 그래서 그걸 소화할 끈기, 인내심, 이것도 정말 중요하다고 나와 있네요.
자, 그럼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 바로 고등학교 선택 과목 안내입니다. 치의예과 권장 선택 과목 안내, 자료에 아주 구체적으로 나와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이게 핵심이죠. 먼저 그 일반 선택 과목 예시부터 좀 볼까요?
네.
보면 미적분 1, 확률과 통계 같은 수학 과목들, 그리고 물리학, 화학, 생명과학, 과학 과목이 역시 중요하게 제시되어 있고요. 그런데 현대사회와 윤리 과목도 있네요.
어, 윤리 과목도요.
네, 기본적인 어떤 학문적 소양을 넓히는 데 도움이 된다. 뭐 이런 취지겠죠.
그렇군요. 근데 진짜 중요한 건 역시 진로 선택 과목 아닐까요?
맞습니다. 여기서 좀 더 심화되는 거죠. 자료를 보면 미적분 2, 기하, 네, 기하.
기하요.
그리고 과학 쪽에서는 물질과 에너지, 화학 반응의 세계, 세포와 물질 대사, 생물의 유전. 와, 정말 많죠?
와, 진짜 화학이랑 생명과학 쪽 과목이 깊이 들어가네요.
그렇죠. 이 진로 선택 과목들이 사실 대학 공부랑 바로 연결이 돼요.
아, 직접적으로요?
네.
예를 들어서 뭐 화학 반응의 세계나 세포와 물질 대사, 생물의 유전 이런 과목들은요. 나중에 치아 기초 배울 때 뭐 구강해부학이나 구강생리학, 유전학 이런 거 이해하는데 정말 필수적인 배경 지식이 되거든요.
아하.
그래서 이런 걸 깊이 있게 공부하는 게 중요합니다.
듣고 보니까 그냥 점수 따기 좋은 과목이 아니라 진짜 나중에 내가 할 일이랑 연결되는 걸 배우는 거군요.
그렇죠. 실질적인 역량을 키우는 거죠.
근데 아까 기하 말씀하셨는데 그건 좀 의외인데요. 치의학이랑 기하가 어떻게 연결되죠?
아, 그거 좋은 질문이에요. 자료에 뭐 직접적인 설명은 없지만 우리가 추론해 볼 수 있잖아요.
네.
기하학적 사고라는 게 그 3차원 공간을 인식하고 이해하는 능력을 키워주거든요.
3차원 공간 인지 능력?
근데 치아 구조가 굉장히 복잡한 입체 구조잖아요.
그렇죠.
이걸 파악하거나 아니면 보철물 같은 거 만들 때 정교하게 디자인하고 제작해야 하고 또 수술할 때도 정확한 각도 같은 거 계산해야 하고 이런 업무의 공간 지각력이 아주 중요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와, 듣고 보니 그렇네요. 아, 그리고 융합 선택 과목 예시도 있었어요. 융합과학 탐구, 화학 실험, 생명과학 실험.
네, 바로 그 점이에요.
이론만이 아니라 직접 해보는 거네요.
맞아요. 당신이 주신 자료에서 제가 흥미롭게 본 부분이 바로 이 실험 과목들을 강조한다는 점이에요. 화학 실험, 생명과학 실험.
네네.
단순히 과학 지식 외우는 것보다 이걸 강조하는 건 치의학이라는 게 그냥 지식 암기 학문이 아니라 뭐랄까 정교한 손기술하고 문제 해결 능력이 핵심인 응용과학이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아, 응용과학.
네, 그러니까 단순히 나 화학 잘해야지 이게 아니라 실험하면서 내가 어떤 분석력을 보이고 얼마나 정밀하게 할 수 있는가 이걸 스스로 좀 봐야 한다는 메시지예요.
와, 정말 중요한 포인트네요.
네, 이런 경험들이 나중에 대학 공부할 때나 또 미래에 큰 자산이 될 겁니다.
정말 그렇군요. 이 과목 목록들을 쭉 보면 뭐랄까, 와, 이걸 다 해야 하나 싶을 수도 있겠지만요.
<laughs> 그렇죠.
결국 핵심은 본인의 강점, 흥미 이런 걸 잘 따져서 전략적으로 선택하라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전략적인 선택이 중요해요.
졸업 후 진로도 보니까 꼭 임상치과 의사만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연구나 학계, 공중보건, 의료산업 쪽으로도 갈 수 있고요.
네, 맞아요. 길은 다양하게 열려 있습니다. 아, 그리고 개설대학 정보도 있었죠.
네, 맞아요. 서울에는 경희대, 서울대, 연세대 있었고 비수도권에도 국립강릉원주대, 경북대, 단국대 천안캠퍼스, 부산대, 원광대, 전남대, 전북대, 조선대 이렇게 있었네요.
네, 이런 다양한 기회를 제공하는 대학들이 전국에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이 모든 과정의 시작이 바로 지금 고등학교에서 현명하게 과목을 선택하는 데 있다는 거. 그걸 기억해야죠.
네. 자, 오늘 저희는 당신이 보내주신 대학 전공 안내 자료를 토대로 치의예과 진학을 위한 고등학교 선택 과목에 대해 좀 깊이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네.
핵심을 정리해보면 역시 수학, 화학, 생명과학 이 과목들에 대한 깊이 있는 이해가 중요하고 더불어서 실험이나 탐구를 통해서 과학적인 사고력 그리고 응용력을 기르는 것, 이게 중요해 보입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오늘 저희가 살펴본 건 대학에서 제공하는 전공 안내 자료에 기반한 정보니까요.
네.
여기 나온 권장 과목들을 잘 참고하시되 뭐니 뭐니 해도 가장 중요한 건 당신의 흥미, 적성 그리고 강점, 이걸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신중하게 과목을 선택하시는 겁니다.
네, 신중한 선택이 중요하죠.
여기서 마지막으로 제가 질문 하나 던져보고 싶어요.
오, 어떤 질문인가요?
단순히 추천 과목을 잘 듣는 걸 넘어서요. 미래에 정말 훌륭한 치과 의사가 되기 위해서 당신이 스스로 갖춰야 할 가장 중요한 자질은 과연 무엇일까요?
아, 자질이요?
네. 학업 능력 외적인 부분이겠죠. 스스로 어떤 점을 더 발전시켜 나가야 할지 한번 깊이 고민해보는 시간도 당신의 성장에 정말 큰 의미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